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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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서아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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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영차, 영차. 와, 영차. 영차, 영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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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영차. 영차, 영차, 영차. 일어나, 일어나. 영차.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날 수 있어. 옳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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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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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서아야, 여기 잡고. 서아야, 여기 잡고. 여기 잡고 일어나봐, 그러면. 여기 잡아볼래? 여기 잡아볼래? 옳지, 옳지. 그렇지. 여기 잡아봐. 여기. 여기를 이렇게 잡아봐. 그렇지. 이래, 옳지, 옳지. 오, 오, 대단해요. 옳지, 옳지, 옳지. 오, 오. 와, 와. 서아야. 우리 감자 해냈어. 우와, 우와. 진짜네. 진짜네. 최고. 칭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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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예뻐.